그 어버이의 괴로움이야. 얼마나 숱한 자식들을 인간 세상을 위해 변혁을 일으키기 위해, 혁명을 일으키기 위해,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 내보냈으나 다 하지 못했잖아. 지금까지 내려온 건 예수님의 사랑밖에 없다. 2500년 전 그 육생의 가르침, 지금까지도 그 가르침이 왔는데 변하지 않는 이유는 한 가지가 있어. 순환을 일으키지 못했다는 얘기야. 선순환은 누가, 순환은 누가 일으켜야 하는가? 가진 자, 있는 자, 누리는 자들이 집권을 해왔고 집권을 해온 만큼 그들이 선순환의 개념을 일으켜야 되는데, 그들은 자기 욕심으로 자기 걸 지키기 위한 권력과 법만을 만들어 왔어. 그래, 그 보이지 않는 저승의 그 대신들마저도 스승님 앞에서, 천자들 앞에서 천지공사를 하겠다고 다 약속을 하나, 뒤 돌아서면 자기 자손밖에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 모양 욕골이 된 것이지. 무슨 소리인지 알겠냐?
네.
일면과 이면, 육생과 인생, 내면과 외면, 그거는 생각과 마음의 차이다. 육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으로 알고 있으니 인생이 무엇인지 어찌 알고 있겠냐. 항상 하는 소리 아니야, 스승님. 그치? 문제는 사랑, 그게 무엇인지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다는 것이야. 사랑의 행위가 무엇인지 바로 알고 있지 못하다는 것이야. 그래서 수행이라 사랑하며 살아가기 위해 하는 것이고, 사랑하며 살아가기 위해 우리는 육바라밀을 실천해야 하는 것이야. 육바라밀. 그거 내가 다시 육바라밀에 대한 그 법문을 다시 시작할 거니까, 진실한 말은 아름답지 못하고 아름다운 말은 진실하지 못하다는 것. 이게 무슨 뜻인 줄 아냐? 신언불미, 그치?
예.
그게 그치?
네.
이게 무슨 말이야? 가짜 같은 진짜는 참 말이 어둔하고 그리 말솜씨가 화려하고 유려하지 못해. 그렇지만 진짜 같은 가짜는 말이 화려하고 유려하고 당장 그것에 들어가면 나도 그리 될 것이라는 착각에 빠뜨려 버린단 말이야. 안 그러냐?
예, 맞습니다.
이 입은 우리는 순수 우물이라 그랬지. 우물과도 같대. 청기가 서려 있어. 침이 항상 있단 말이야. 모든 걸 녹여서 순화시키라고 하는 거지. 이 우물 같은 이 입에 어떠한 미사어구를 섞지 않고 진리의 선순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해오면 참 답답한 것 같고 고구마 같은 말인 것 같지만 그거에 기초만 사면 이거보다 사이다 발언이 없어. 근데 이 물에 우리는 청량음료, 그치?
네.
그 한순간에 시원함을 먹기 위해 뭐 청량제를 섞어 먹는다. 오래 갈까?
아니요.
질리고 물리고 실증이 나. 하지만 물은 갈증 날 때마다 진짜 맛있는 물은 먹어도 먹어도 또 먹고 싶어. 그게 육각수야. 선순환의 가르침은 육각수다. 이것을 말씀하기 위한 토대가 예전의 법문이었구나.
네.
님이랑 이 만행 가려고 하면 줄을 쓴다. 줄을 서. 만행 때 한 번씩 터트리는 이 법문은 피와 살이 되기 때문에 지금이야 스승님이 워낙 알려지지 않은 상태이고 준비하고 있는 그 상태이고 진짜 티 없이 맑고 깨끗하게 스승님만 딴다면 별 문제가 없어. 근데 스승님 말씀에 딴다고 하면서 자기 생각, 자기 셈법을 모두 갖다 붙이니까 어찌 되냐? 사정.
공부가 안 됩니다.
공부가 안 되는 거야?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모조리 뭐라고 참 모조리.
티 없이 맑고 깨끗하게 스승님의 가르침대로 함께 나가는 건 대자연의 진리가 이러한 것이니 이러한 삶을 살아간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이야. 근데 대자연의 그 말씀을 스승님이 하다 보니까 그게 스승님의 말씀인 줄 안단 말이야. 그치?
네.
스승님이 없으면 대자연의 말씀 못 들어. 너희는 논리를 듣지 진리를 못 듣는단 말이야. 티 없이 말고 깨끗하게 스승님의 말씀 나오면 그 행위만 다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텐데, 말은 듣고 행동은 지 생각대로 하려고 들으니 그게 돼? 팍팍 치지? 안 그러냐 사제?
네, 맞습니다.
사장은 안 그래? 졸려?
아니요.
이 딸기 우유 왜 안 먹어? 아껴 먹는 거야? 아니면 스승님 법문 때문에 못 먹는 거야?
시세는 너무 기 쏙쏙쏙쏙 전체적인 엑기스만 지금 딱 큰 맥을 엑기스로서 딱 집어주시면
근데 왜 지금 그런 엑기스로서만 딱 집어줄 수 있는 지금에까지 왔나? 지금까지 스승님이 법문을 해놓은 게 있어요.
네.
그게 토대가 됐기 때문에 엑기스만 솟아서 그 법문을 해줄 수 있는 것이지. 초기에는 스승님 법문 되게 어려워요, 알아듣지 못하겠어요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해대는 거야. 그게 있기 때문에 지금의 스승님의 법문이 싹이나 아 그렇구나라는 걸 아는 것이지. 그치? 근본도 없이 어? 남의 걸 여기 갖다 붙이고 저기 갖다 붙이고 여기 갖다 붙인다면 그게 진리이겠느냐?
아니요.
응? 진리이겠어? 서정 진리이겠어?
아니요.
그치?
네.
네.
그래, 한 3년 내가 이제 여기 봉화 명호도량 들어와서 참 그 듣기도 힘들고 이해하려면 한참 걸렸던 그 법문을 한 3년 쏟아냈지.
네.
서정, 서진.
네. 네.
그리고 난 후에 지금의 법문은 쉽지. 토대, 근본, 진리, 선순환이 무엇인가를 일깨워주기 위한.
쉽고, 네.
그래서 지금 스승님이 만들어낸 모든 용어는 뭐야? 선순환의 개념이에요.
자꾸 그 스승님의 법문이 자꾸 발전해 나가지.
네.
거대해져 나가고, 그래서 거침없이 나갈 수 있는 게 이러한 진리, 이 대안이 마련되어 있어.
네.
진리는 변하지 않아. 변하지 않는 진리는 선순환이야. 순환이 되는 건 썩지 않는다는 것이지. 머물러 멈춰 있지 않는다는 것이야. 선순환이 진리다. 천지, 뿌리 몸통가지, 상중하 차원. 근데 가진 자, 있는 자, 누리는 자들이 아직은 선순환의 개념, 그 너무나 쉽고 그 너무나 편한 이 개념을 지금 몰라. 나 오늘 처음 알았다. 우리 아침에 너한테 얘기했지. 그 배우 누구냐? 자기 아버지가 그 해운사업 세계 7위 안에 든, 차인표.
차인표.
차인표도 300조 이상 되는 아버지의 기업을 물려받지 않았다고. 아, 참, 그놈도 대단하지만 아버지도 대단하더라. 그치?
네.
자기가 나는 이 길로 왔는데 어느 날인가 갑자기 아버지의 기업을 물려받아 해운업에 종사하면 내가 무엇을 알아 이것을 이끌겠냐고. 이것을 아는 이들이 이끌어가야 하는 게 정당한 것이라고 그래요. 그 모든 걸 아버지의 사업에서 손을 떼고 나는 나의 길을 가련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 해운업을 모든 것을 다 돌렸다고 그랬지.
네.
그러니까 육생의 정신양만이라도 좀 살려주는 게 그게 선순환의 개념이야. 그런 선순환의 개념은 안 무너져. 참 그런 놈이 그러한 이쁜 사고를 가졌다. 그거만이라도 참, 그거조차 못하는 이들이 얼마 많냐. 쓰레기 같은 놈의 새끼들. 그치?